야, 3월 27일 00시에 게임 오픈하는데 게임 이름 뭐야? 맞춰봐.
3월 27일 자정에 오픈하는 게임은 마비노기 모바일이다. 사전 다운로드랑 캐릭터 생성도 진행 중이니까 참고해라.
오, 얘 역시 이 새끼 검색 잘하는구만.
아하, 당연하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라.
야, 마비노기 모바일 서버 추천해봐.
현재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인기 서버는 던컨이다. 유저들도 많이 몰려서 활발하니까 참고해라.
마비노기 모바일 흥할 것 같나?
모바일로 나오면 기존 팬들부터 신규 유저까지 많이 몰릴 거라 흥할 가능성 크다. 기대해도 좋다.
야, 마비노기 모바일 직업 뭐 있어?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등 총 15개의 직업이 있다. 각 직업마다 특색이 있으니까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해봐라.
그럼 네가 한 개 추천해도.
형님한테는 전사나 궁수가 어울릴 것 같다.
그럼 둘 중에 하나 더 확실하게 추천해도.
그럼 전사 추천한다.
그러면 전사로 아이디 추천해줘.
대구전사 어때? 지역도 반영하고 강렬한 느낌 준다.
오케이, 좋다.
좋아, 대구전사로 강렬하게 활약해봐라.
아, 이제 전직 적혀있네. 전사, 대검전사, 검술사, 검술사. 오, 야, 오, 존나 멋있다. 이 검술사 개간인데? 간파. 적의 움직임을 살펴 허점을 노리는 반격술. 오, 간파배기. 이거 씨 몬헌에 있는 거 아이가 이거. 타겟의 빈틈을 발견, 단숨에 이동, 스킬 쿨 타임 감소. 검술사가 멋있긴 하네. 아, 근데 검술사 왠지 사람들 너무 많이 할 것 같은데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가자. 12세다. 야, 12세면은 사실상 뽑기 없는 거 아니야? 뽑기 그 사행성 있으면은 18세 건다 아니야?
와, 던컨 내 뒤에 대기 순번 5,000명 돌파.
어? 아이라. 어? 라사. 아니 씨. 라사. 야, 라사 존나 빠르다. 라사로 가자. 덩컨이 금방 풀린다고요? 덩컨 가면 다시 속눈썹 치고 덩컨 가봐. 4700. 오, 야, 덩컨 바꿔. 덩컨. 오케이. 전사 간다. 오케이. 뚱땡이로 해. 머리도 종류가 많네? 오호. <laughs> 야, 근데 표정 예쁜 거 많다. 대구전사. 아, 나, 씨. 낭만전사. 아, 무세. 아. 야, 대구전사 닉네임 먹혔어. 다음 닉네임 추천해줘.
아이고, 닉네임 뺏겼다고. 그럼 새로운 걸로 가자. 대구 전사 대신 대구 용사 어때? 아니면 대구 강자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대구 파우터도 한번 생각해봐. 마음에 드는 거 있나? 대구 용.
대구 감자? 감자가 그 고구마 친구 감자 말하는 거가?
아하, 그 감자 말고 강자라고. 강한 자.
아,
대구에서 제일 강한 사람 느낌으로 대구 강자.
대구 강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럼 대구 강자로 할까? 좀 더 멋있는 이름 없나?
그럼 좀 더 멋진 걸로 대구 불사조 어때? 뭔가 불사조처럼 강인하고 불굴의 의지를 가진 느낌. 아니면 대구 드래곤.
오케이!
좋아, 그럼 대고 불사조로 가는 거야. 완전 멋진 닉네임이 될 거야.
대구 불사조. 일단 무빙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근데 님들 무빙에 브레이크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오른쪽 누르면 살짝 멈춰서 가. 이렇게 바로 안 바뀌어. 그러니까 브레이킹 시스템이 있다. 전투를 하십시오. 1번 연속 빼기 스페이스 블레이드 스매시 2번. 오, 야, 생각보다 타격감 있네. 방패치기로 스킬을 끊을 수 있다. 끊기. 오, CC기. 오호.
제 목소리를 들었어요? 제가 뭐라고 했는데요? 연결됐어. 이렇게요? 뭐가 연결됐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재미있네요. 요새 마을에 이상한 일들이 생기고 있어요. 부디 조심하세요. 촌장님은 저기 계세요. 앞으로의 여정에 행운이 있으시길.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
그급 낭만 있네. 가방을 열어 나침반을 사용하자. 마법 나침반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아, 나침반을 장착을 하니까 퀘스트가 뜬다. 아, 이런 게임 있었는데? 그 아이템 장착하면 뜨는 거. 아, 그 니어 오토마타. 레벨업 보너스를 고르세요. 흰민지네. 딴 거 없네 이거. 그냥 뭐 특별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흰민지다. 사냥터 들어가기 전 여신상의 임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임무는 주 임무와 보조 임무로 나뉘며 적합한 임무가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하고 싶지 않은 임무는 해제할 수도 있다. 입장하기 눌러 들어가세요. 아! 야, 이게 그건갑다. 우연한 만남. 모르는 사람이랑 파티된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야? 아, 그냥 필드랍니다.
거미 너무 싫어.
이런 거 퀘 같은 거 주나?
로나, 난 판이라고 해, 친구.
난 루나야.
로나 판 오랜만이네.
잘 부탁해. 응, 응. 아, <laughs> 나중에 보자.
나는 로나나 이런 애들이 서브퀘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네.
자, 첫 던전입니다. 자, 가볼까요? 아, 이게 우연한 만남인가요? 맞지? 이게 우연한 만남이네. 님들 사람? 아, 사람이다. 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자동 매칭 맞죠? 맞는데 이런 거는 이제 후반 가면 사람이 없는 게 문제인데 그거는 뭐 AI로 잘 준비가 되어 있겠죠?
사전 등록 기간 지났습니다. 사후 등록은 안 되나요?
기절! 기절 실패! 튀어!
우리가 해냈어!
아!
해냈다고! 신난다! 우리가 같이 해치운 거야!
아, 여기 있네. 여기 밑에 있네. 우연한 만남. 여기 보이시죠? 우연한 만남. 이 우연한 만남이 나 혼자 입장하고 나서도 작동이 되는지는 좀 궁금하네요. 어쨌든 뭐 자동 매칭이겠지만. 야, 이 우리 파티 해산됐지? 그러면 이러면 이제 또 딴 애들 만나는 건가? 우연한 만남 또 시작하나? 아까 그 사람 아니지, 이 사람. 오, 우리 우연한 만남? 이건 좀 신기하네. 그러니까 다음 층 가버리면 그냥 파티 해산이야. 그리고 내가 또 3층 가다가 만나는 사람이 우연한 만남이야. 광장에 가서 악보 소년 모험가를 연주해보자.
안녕히 가세요.
님. 아, 아니 이것도 여기 사람들이 연주를 해야 씨발. 앉아보소. 아, 낭만 다 뒤졌다 진짜. 앉아보소. 앉아보소. 아니 마비노기 말만 마비노기지. 내가 아는 마비노기는 그렇지 않았다. 잠깐만 있어봐. 나 채널 옮겨볼게. 이거 내가 봤을 때 채널이 있어. 제접하면 채널 바뀔 것 같아.
채널 같은 거 있는 거 아니냐?
야, 여기 던컨 맞아? 이거 설마 막 내 캐릭터가 고정되어 있는 채널인가? 연주 노래 한번 들어봐라. 춤춰라. 그렇지. 억지 낭만해. 그렇지. 억지 낭만 만들어. 그렇지. 이게 낭만이지. 어? <laughs> 아니 있잖아, 지금 마을 부금도 없고 이거 있잖아, 그 망한 마을에 <laughs> 와서 제사 지내는 것 같네. 씨. 개하자 개하자 개하자. 야, 근데 12세 게임에 뽑기 넣어도 돼? 아, 그래요?
에픽이 0.1%, 0.1%짜리 하나, 둘, 셋, 넷, 한 1% 정도 되네요. 외형 장비죠. 외형 장비 에픽 세트 뽑을 수 있고요. 약간 마라벨 이런 느낌인 듯? 아, 펫에는 이런 성능이 있네. 8초마다 체력 3% 회복이라든지, 5초 동안 댐감 걸어준다든지, 6초 동안 공격력 20% 증가. 1뽑에 얼만데? 10뽑에 3,000? 3,000원 정도네. 3,000원 정도. 멤버십 한 달 정액제죠. 12,900원. 아, 뭐야? 아, 멤버십도 종류가 있어? 이거 신용카드만 살 때 <laughs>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존나 웃기네. 던전 사냥 클리어 시 좋은 예감 확정이다. 던전 사냥 클리어 골드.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3종 세트의 멤버십이 있고 이걸 다 한데 묶어서 사는 게 지금 이거다. 판타지 라이프 토탈 멤버십. 야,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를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이용하는 게 판타지 라이프 토탈 아니지. 판타지 라이프 토탈 멤버십을 사면은 이 세 개가 공짜로 딸려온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총 4개가 맞지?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근데 나는 요즘 근데 이 방식 먹히나? 너무 쫙 깔아놓은 거 같지 않습니까? 어디 뭐 백화점 온 거 마냥 좌라라라라 깔아, 아니 뭐 깨작깨작 풀면 모르겠는데 어디 뭐 주르르 깔아놓고 이거 뭐. 나는 낭만 좀 찾으러 왔는데 낭만이 없네. 좀 아쉽네. 일단 뭐 지금 초반 구간이니까. RB 던전 옆에 부서진 석상 근처 책이 있길래 서브퀘 열렸습니다. 아, 이거? 미지의 모험가여, 내 의지를 이어받길 바라며 첫 번째 단서이자 수수께끼를 전한다. 종종 그곳에 올라 티르코네일을 내려다보았다. 꽃들 가운데 작은 선물을 남겨두리니. 전망대 꽃밭 주변에서 단서 찾기? 쪽지와 물병을 주었다. 나는 곡식이 싹 트는 황금빛 들판 주변에 묻혀있다. 이 두 모금의 물로 갈증을 해소한다면 답을 주리라. 아하, 야, 이런 거 좋지. 이런 서브퀘 마음에 드네. 저기 있다. 두 모금의 물. 했잖아. 된거 아이가? 갈증을 해소한다면 답을 주리라. 갈증을 해소하라. 물을 마시라는 건가? 아니 이게 뭘까요 여러분? 물 두 병과 여기 X 표시. X 표시가 지금 지도상 봤을 때 여기거든? 여기란 말이야, 여기. 어? 오씨, 오케이 씨. 물을 뿌려볼까? Yes. 물 뿌리는 중. 흙 아래 쪽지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새로운 단서일까? 두 번째 단서, 세 번째 단서. 여행자를 인도하는 달빛 관문으로 가는 길에 벗어나 흐르는 냇물 옆에 나를 쉽게 볼 수 있다. 아, 여행자를 인도하는 달빛 관문 옆? 일단 시냇물이고, 시냇물에 다리 두 개. 이거 왼쪽 위에 이거 문게이트 아니야? 지도 상하 반전이라고? 아, 그런가? 아, 그렇네. 맞네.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여기다. 여기.
또 다른 수상한 빛? 가까이 가서 확인해보는 것이 좋겠다. 접근 방법이 잘못된 것 같다. 특별한 방법이 그림에 숨어있는 것 같다? 이런. 올바른 걸음으로 미로를 거니는 자에게만 무덤으로 가는 길이 드러나리라. 아! 이렇게 돌아가야 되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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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0? 두 개. 일단 옆에 두 개가 있어야 돼. 두 개 있잖아. 맞네. 자, 여기서 출발. 자, 여기서 찍고, 꺾어서, 여기 찍고. 됐다, 씨. 수수께끼 진실을 밝혀낸 것 같다. 파티 멤버만 입장할 수 있다는데? 야, 가자. 같이 가자. 야, 황금용 같이 가자. 헉! 디그다의, 다그다의 무덤. WASD를 눌러서 이동하십시오. 마법 나침반이 움직임을 멈췄다. 직접 움직일 수밖에 없다. 아, 여기는 자동 사냥이 안 되나 보다. 맞지? 전설적인 모험을 가치를 내건 자들이여. 원판을 밟아 함께 대모험을 시작하여라. 원판을 같이 밟기. 카운트하고 같이 서야 된다고? 오케이. 고! 새로운 석판이 모습을 드러냈다. 위로는 하늘이, 아래는 땅이 자리 잡으니 동쪽에선 해가 뜨고 서쪽에서 달이 저문다. 이를 따라 빛을 밝히면 길 또한 열리리라. 위 아래 동서 아냐? 위 아래 동서. 야, 위 아래 동서. 그렇지. 아! 파땅 빨노, 파황 빨노. 아! 동쪽에서 해면은 동쪽에서 해? 이거 하라는 소리 아니야? 야, 너 파랑색 해. 썬두리. 그렇지. 썬두리 파랑색. 그 다음에 너 황토색. 그 다음 노랑색 임마. 서쪽 노랑색. 찌야 노랑색. 나 빨강이지. 오케이. 자, 준비. 3, 2, 1, 고! 오! 이런 거 좀 낭만 있네. 오. 어디서 낯선 목소리가 들려온다. 소리에 집중해보자. 뭐야? 나는 기둥 속 토끼다. 반면 말은 기둥의 고물 빛 내 길을 밝게 하리라. 아니 뭔 개. 야, 지금 얘네들이랑 나랑 딴 방이야? 됐다. 빛내 길을 밝히리라. 일단 만져보자. 나는 기둥 속의 토끼다. 반면 말은 기둥의 고물 빛내 길을 밝히리라. 뭔 개소리야. 너네 메시지 뭔데? 반면 토끼는 기둥의 양을 빛내 길을 밝히리라. 그러면 토끼가 양을 빛내야 된다. 그럼 내가 양을 빛내야 돼. 자, 토끼 양 빛냈다.
말은 곰을 빛내라. 야, 각자 자기 동물 말해. 양, 곰, 토끼 기둥의 양을 빛내라. 기둥 속 토끼는 나인데 뭔 소리고? 너거 기둥 속 뭐냐고? 야, 찌야 곰 빛내. 찌야 말. 찌야. <laughs> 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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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거 생판 모르는 사람이라 이거 어떻게 하노 이거. 오씨. 어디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뿔뿔이 흩어져도 지혜로운 이들은 길을 찾으니 본 것에 서로 필요한 답이다. 서로 보아서 힌트 주는갑다. 우리는 두 명의 길잡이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면 해답도 드러날지니 우리를 기다리는 대행자들을 안내하라. 아, 개소리야 자꾸. 아, 나 이거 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말 노랑 불나옴. 토끼. 어? 야, 잠깐만. 야, 저거 왜 불 들어오지? 야, 너네는 돌리는 거 없어? 저희 불 들어오는 거 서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야, 돌리기 있는 애 손들어. 오케이, 황금용. 나랑 맞추자. 양고. 양 해봐. 어? 자, 야. 자, 5시. 자, 말 맞춰봐. 말 7. 말 나랑 다르게 나온다고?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여기 토끼만 빛났는데 둘 다 토끼로 돌려야 되는 거 아님? 아, 너네 두 명 같은 방이야? 아, 둘 다 3시 가봐 그럼. 3시 갔냐고! 아, 스트레스 받아, 씨. 아니, 토끼라며. 지금 뭔데, 너네? 토끼. 야, 토끼로 맞춰. 황금용. 도대체 이게 무슨 아이템을 주길래. 자, 3시 밟아봐. 대구 황금용은 지금 중앙에 불 들어왔다고? 오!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불이 쟤랑 황금용이랑 나랑 다르게 뜨네. 그 두 개 밟아야 되는 거였네. 양. 자, 양 받고 양. 아, 이제 알겠다. 양 돌려. 자, 전화번호로 9번. 자, 5시. 핸드폰 9번. 아니, 핸드폰 3번이지, 넌. 키패드 9번 하면 안 되지, 임마. 그럼 39. 핸드폰 39 올라가. 올라갔다고? 왜 안 돼? 이번에 둘이 같은 거 같은데? 아니, 황금용! 너 불 어디 들어왔는데? 9? 9시? 맵 12시 기준 잡고. 아니 이게 맵 기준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맵이 12시면은 나 지금 여기가 12시인데 다이아몬드 모양인데? 맵 기준 아니라니까. 아니 저 새끼 답답해 죽겠네. 9라고 9. 아니 9가 종류가 3개라고.
하시거만 목 이 새끼들이랑 하다가 안 되겠노.
똑바로 쳐 설명해. 키패드, 폰번호, 시계. 이게 야, tenkeyless 하지 말고 그럼 씨발 폰 번호로 하라고. 아, 씨. 저거 진짜 갑자기 화나게 하네. 폰이면 3, 그럼 3, 5 올라가. 안 된다고? 아니 이거 왜? 맞는데 얘네 둘이 성공 포지션 보니까.
오! 됐다. 뭐였어 방금? 19였다고? 19면 완전 대각선인데? 아니 저 황금용 저 새끼가 이상해 내가 봤을 때. 발 돌려 임마. 지금부터 아날로그 <laughs> 시계로 한다. 오케이? 자, 7 3 3 7 해봐. 나이스. 그래, 이 쉬운 걸. 자, 라 마지막이다. 나이스. 아, 이 쉬운 걸. 오. 뭔데? 티르코네일 보급형 재료 상자?
결국 황금용 문제.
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거 나무까지 3개.
마음 아픕니다, 형님.
하나 더 해보자.
디그다 막층까지 깨야 보상 좋은 거 아닙니까, 형님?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2가 다잖아. 2구역이 다야 어차피. A가 다야. 어차피 1-2가 다야. 어, 이거 뭐야? 랩맨. 춤이다 이거. 지나가다 되었을 텐데 내게 몸짓 모두 놓치지 않고 따라한다면 너희를 보내주마. 오케이. 하자. 춤 따라하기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쉽네. 아, 쟤 한 명 틀렸어? 아, 진짜. 오른쪽, 위로, 오, 위, 아래, 왼. 쉽네. 오, 위, 아래, 왼. 오케이. 아니, 뭐하냐? 썬둘이 뭐한데? 뭐지? 뭐지? 아래, 왼, 왼, 위. 아! 아니, 임마가 중간에 페이크를 쳤어. 뭐 왼쪽인데 오른쪽 뭐 이랬다고. 그래도 깨졌네. 아, 통과했어. 통과하면 됐지. 한 명이라도 생존하면 깨지나 보다. 자, 마지막. 이번에는 뭔가 다른 게 있기를. <laughs> 이거 다야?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아니 퀘완 하러 가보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반 고스트님이 찾던 분. 다그다의 무덤을 찾아낸 자가 이토록 빨리 나타날 줄이야. 그분도 몰랐을 겁니다. 저는 앵거스라고 불러주십시오. 유산을 맡은 관리인입니다. 방어구 별의 인장 선택 상자. 그럼 제 역할도 여기까지군요. 그냥 퀘스트 보상으로 뭐 이런 거 주네요. 야, 그래도 우리 힘들게 먹었으니까 이거 끼고 있자. 성능은 후지더라도 60렙부터 사용할 수 있다네요. 야, 그래도 우리 60렙 퀘 깬 거임. 고생했고 다음에 보자. 대모험가. 오! 최대 체력 5의 의지 5. 베일에 쌓인 다그다의 유산을 찾아낸 모험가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입니다. 의지 5의 최대 체력 5주네요. 지금까지 소감 어떻냐고요? 일단 지금 저 던전만 해보고 느꼈는데 저게 과연 흥할까 살짝 의문이 들지만 신선한 시도라서 좋았습니다. 마치 그 콘솔 게임 퍼즐 하는 듯한 느낌.